이래서 개새끼가 사람보다 낫다니까. 김일권, 네 앞으로 나오던 돈 끊겼다. 뭘 보니? 뭘 보냐고? 왜? 내가 웃어? 아, 나 웃기냐고. 꼴도 보기 싫어, 그 얼굴.
내가 나다니지 말라 그랬지.
지금 뭐해요? 아, 예뻐. 아이고, 쭈쭈쭈. 응? 언니, 뭐 하냐고요?
니들 자꾸 이딴 식으로 다시 얘한테 손대면
손대다니. 내가? 네가 그렇게 얘기했어?
하지 마라.
야, 니까짓 인생이 뭘 한다고 남의 인생에 껴들어. 그깟 여자들 등짝이나 처음 앉으면서 사는 너 같은 인생이. 끝까지 책임질 거 아니면 어줍지 않게 참견 말라고. 개 한 마리는 키워봤나 몰라. 그래 뭐 그렇게 눈에 밟히면 1억? 한 1억에 사가던가.
씨발년이.